TV조선이 정말 큰일을 내버렸죠. 예능계의 새바람을 불러일으킨 미스트롯의 성공부터 이번 미스터트롯의 폭발적인 대성공까지 새로운 예능의 메카로 떠오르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드는데요. 그렇게 큰 화제를 모은 동시에 어제는 시청자들에게 많은 실망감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결승전 생방송에서 최종 1위를 발표하지 못하고 끝내버린 것이죠. 물론 방송사의 문제라기보다는 협력업체 측의 문제라고 보는 게 맞지만요. 아무래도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많이 진행해보지 않았기에 이런 실수가 벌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죠. 사실 생방송이 진행될 때도 조금 불안한 감이 있긴 했습니다. 메인 MC를 맡은 김성주도 제작진 측에서 집계 통보가 계속 미뤄지자 방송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참가자들과의 인터뷰를 진행하는 등 홀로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보였었죠. 김성주는 그렇게 어찌어찌 시간을 벌었는데요. 그러나 제작진 측에서는 결국 발표를 보류해야 한다고 전했고, 이런 소식을 접한 김성주는 베테랑 MC임에도 불구하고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문자 투표 담당 업체의 서버 문제로 새벽 내내 집계해야 하고 수시간이 걸릴 예정이라고 말하던 김성주는 본인의 잘못이 아님에도 시청자들과 참가자들에게 미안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말 서바이벌 결승전 사상 초유의 사태였기에 김성주 본인도 엄청 당황했을 텐데 프로답게 자신이 방송의 마무리를 잘 지어야 한다는 사명감에 엄청 많은 생각이 오고 갔을 듯합니다. 시청자들의 의견만 봐도 김성주가 가장 많이 고생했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시청자의 말대로 정말 초보 진행자였다면 방송사고가 더 커졌을 텐데 그나마 김성주가 노련하게 잘 대처한 듯합니다. 어제 늦게까지 방송을 보느라 고생한 시청자들, 지금까지 멋진 무대들을 위해 피땀 흘린 참가자들, 그리고 매끄러운 방송을 만들어준 김성주, 보이지 않지만 뒤에서 방송을 위해 힘쓴 제작진들까지 모두 고생했다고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